반갑습니다. 자동차 일기 쓰는 남자 일기남입니다. 제가 오늘 끄적여볼 주제는요, 다음 달 벤츠가 국내 출시할 전기차 더 뉴 EQA입니다. 제가 오늘 이 차의 실물을 살펴보기 위해서 벤츠 행사에 다녀왔는데요. 이 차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. EQA 250이라는 단일 모델로 일단 출시가 되는데 이 모델의 가격이 5,990만원으로 책정이 됐어요. 왜 5,990만원이냐? 6천만원까지가 전기차 보조금을 100% 받을 수 있는 그런 최대 한계치 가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, 벤츠 입장에서는 고객들이 최대한 이 보조금을 많이 받을 수 있어야 한 대라도 더 많이 팔 수가 있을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이 6천만원에서 딱 10만원 빠지는 5,990만원으로 책정을 했는데, 아마 보조금을 받게 되면 4천만원 후반대 가격에 구입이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고요. 세단도 아니고 SUV인데 거기다 또 전기차다. 근데 4천만원대 구입이 가능하다. 근데 또 벤츠다. 이 정도 조건이면은 굉장히 좀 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조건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. 이참에 전기차로 한번 뽑아봐 이런 생각을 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은데, 오늘 실물을 한번 미리 보시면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다음 달에 한번 직접 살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예쁘게 생겼냐, 디자인이 얼마나 뛰어나냐 그 점일 텐데, 먼저 출시됐던 EQC보다는 훨씬 낫다, 저는 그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. 이 EQA가 EQC보다는 좀 더 콤팩트한 그런 차량이다 보니까 좀 더 오목조목하고 그리고 예쁘게 느껴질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, 물론 그런 점도 있겠지만 이 디자인 자체가 EQC보다는 조금 군더더기가 없고 그리고 세련된 디자인 같다 이렇게 조금 느꼈고요. 그리고 또 드는 생각이 아이오닉 5처럼 나 전기차야 이렇게 외치는 그런 분위기보다는 그냥 엔진차와 전기차의 그 중간 단계 정도로 이렇게 느껴져서 크게 거부감은 들지 않더라고요. 전면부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저는 여기서 솔직히 이 삼각별이 빠지면 과연 이게 정말 괜찮은 디자인인가 이런 의문도 살짝 좀 들었습니다. 거의 이 왕별에 취하고 이 왕별에서 끝나는 뭔가 좀 2% 부족하더라고요. 그리고 한 가지 특이한 점은 이 그릴 위쪽에 보시면 굉장히 얇고 긴 가로바 같은 게 이렇게 쭉 연결이 돼 있어요. 광섬유 스트립이라고 하는 건데 이게 헤드램프에 주간주행등과 이렇게 이어진다고 해요. 하지만 개인적으로 좀 아쉬웠던 거는 이 헤드램프와 광섬유 스트립이 철저하게 이렇게 끊어져 있어서 약간 조금 만들다만 느낌이 좀 들더라고요. 이게 만약에 일체형으로 돼 있었으면 굉장히 미래지향적이었을 것 같은데 제조 공정을 조금 간편화하기 위해서 끊어서 작업 처리를 한 것 같아요. 조금 티 안 나게 이렇게 끊었으면 좋았을 텐데 이게 너무 티가 많이 납니다. 그리고 이 엠블럼 하단 왼쪽에 카메라가 이렇게 부착이 돼 있더라고요. 이거 카메라 위치가 좀 갑툭튀 느낌이 좀 드는데 다른 데에 놓을 데 없나? 이거 조금 애매한데.
자, 그러면 한번 비상등 한번 켜볼까요? 오, 그러면 테일 램프도 한번 켜볼게요. 어우, 테일 램프도 이렇게 가로 수평형으로 일자로 쭉 이어져 있어서 나름대로 차가 좀 안정적인 그런 분위기도 주는 것 같습니다. 이런 테일 램프가 적용이 되면 어디서 뭐 포르쉐 베꼈네 뭐 이런 댓글이 좀 많이 달리더라고요. 요거는 솔직히 포르쉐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. 포르쉐에 비빌 그런 테일 램프는 아닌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조금 인상적이었던 게 이제 휠인데, 제가 두 종류의 휠을 보고 왔어요. 약간 푸른띠가 들어간 그런 휠하고, 그리고 AMG 휠을 이렇게 한번 보고 왔는데, 이 전기차 전용 휠이라서 그런지 이 전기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 휠 안쪽에 뚫려 있는 부분을 조금 최소화하는 그런 노력이 좀 돋보이더라고요. 뭐 그렇다고 해서 이 부분을 다 막아버리면 안쪽에 이제 열이 갇히기 때문에 전부 다 막지는 못하고 굉장히 티 안 나게 공간을 좀 막아놓는 그런 노력이 조금 돋보였습니다. 자, 그러면 한번 실내도 들어가 보도록 할 텐데, 솔직히 이 실내 인테리어는 뭐 전기차만의 특징이라던가 뭐 이런 거는 잘 느껴보기가 힘들었어요. 뭐 아무래도 이 GLA 기반의 전기차다 보니까 실내는 솔직히 GLA랑 뭐 다를 게 거의 없습니다. 원형 통풍구라든지 뭐 이런 것도 다 기존의 차량들과 같기 때문에 요건 전기차만의 좀 독특한 부분이다 뭐 이런 거는 좀 느껴보기가 힘들었고, 그리고 있어도 잘 안 쓰게 될 법한 그런 터치패드도 들어가 있고, 뭐 전반적인 실내 분위기는 뭐 누가 봐도 이건 벤츠 차다 뭐 이 정도로 느낄 만한 그런 평범한 그런 벤츠 실내인 것 같아요.
이게 답이네.
아씨,
AMG 라인 들어가야 되네.
빼가고 싶다.
이거 근데 E클래스 다 똑같이 생겼어. AMG들은 다 이렇게 들어가. C클래스도. 근데 전기차에 이렇게 들어가진 않지, 웬만해서는.
전기차에 똑같은 거 넣을지 몰랐는데. 네.
이거 근데 솔직히 말하면, 근데 어떻게 보면 이게, 뭐, 이게 더 좋아하는 사람은 이게 더 좋긴 하겠지.
그 잠자리보다 훨씬 멋있는데?
근데 어떻게 보면은 이것도 약간 벤츠 원가 저감한 거야.
씨.
전기차만의 디자인을 해줘야 되는데, 그런 거 안 한 거잖아. EQA, 아니 EQA란다. 저 GLA 기반으로 갖다가 그대로 갖다 쓴 거라. 이 타고 찍을래?
맞아.
응.
조금 아쉬운 게, 이게 좀 더, 좀 넓었으면 좋았는데, 너무, 너무 낮아서, 너무 낮아.
응. 아, 살짝. 그렇지. 근데 또 이제 이게 전방 시야. 약간 지금 투싼 있잖아.
가리려고.
선배 산 거.
아, 네.
그것도 거의 높이가 이래. 그러니까 전방 시야 확보하려고 전체적으로 다 높이를 낮추는 거지. EQC도 그래.
뭐 주행거리 같은 경우에는 유럽 기준으로 426km라고 하는데, 아무래도 우리나라 방식으로 다시 측정을 하면은 이거보다는 좀 줄지 않을까 싶고요. 뭐 성능이라든지 뭐 이런 거는 제가 나중에 시승차 한번 받아가지고 제대로 전달을 해드리도록 할게요. 다음 영상에서는 제네시스가 만든 전기차인 G80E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봐요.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